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두충나무 효능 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는 조용한 시골 마을이고요. 이렇게 사람이 살지 않은 집들이 꽤 많이 보이네요. 돌아다니니까 빈집이 아주 많아요. 두충나무라고 해서 아주 큰 줄 아셨겠지만 이렇게 작은 묘목이 씨가 날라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원래는 약 한 10에서 15m까지 자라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나무 껍질을 약으로 쓰기 위해서 심고 있으며 잎과 씨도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두충나무 특징이 있다면 이 나무 껍질이나 잎 또는 열매를 꺾어서 쭉 잡아당기면 끈적끈적하고 거미줄처럼 가는 흰 실이 길게 늘어나요. 네, 제가 사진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의 유래는 옛날에 성이 두씨이고 이름이 중이라는 사람이 이 나무의 껍질과 잎을 차로 달여 먹고 깨달음을 깨우쳤다고 해서 그 사람의 성과 이름을 따서 나무의 이름을 두중이라고 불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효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충나무는 주로 산지에서 재배 번식하고 약효 부위는 15년 이상 된 나무 껍질이며 두충나무는 5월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씁니다. 두충나무의 성질은 따뜻하며 맛은 달고 약간 매우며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하고 일회 사용량은 나무 껍질 8에서 10g입니다. 두충나무는 두중, 사선목이라고도 합니다. 두충나무는 잎을 두충엽, 씨를 두충실, 말린 나무 껍질을 두충이라고 하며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 사용하거나 가루 또는 알약으로 만들어 사용하고 술을 담가서 쓰기도 합니다.
제가 그 두충 껍질을 벗기는 것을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예.
봤는데 껍질이 잘 벗겨져요. 잘 벗겨지고 우리 배롱나무 아시면 이렇게 배롱나무는 이렇게 만질만질 하잖아요. 맨질맨질 하잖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두충나무도 껍질 벗기면 이렇게 맨질맨질 그런 둘레가 그렇게 나무 그 줄기가 그렇더라고요.
오, 네. 두충은 잎과 나무 껍질을 채취해서 약재와 차로 만들어 먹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는 두충의 잎을 약용하고 음료의 재료로도 사용하고 있으며 두충의 수꽃을 차로 만들어 지친 기력을 회복하는 데 사용합니다. 신농본초경에서 두충은 몸과 뼈를 튼튼하게, 뼈를 건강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중국 약전에서는 두충의 나무 껍질과 줄기를 발기부전이나 고혈압, 요통, 좌골신경통에 주로 사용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 건강이나 튼튼이나 똑같은 말이죠. 예.
네.
그리고 보니까 돌아다니다 보면 그 한약방에서도 우리 뭐 약재상이라 하죠.
네. 맞아요.
장에 가면 약재상 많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작은데 두충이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국산이라고 꼭 적어져 있습니다.
네, 네.
예.
중국에서는 두충을 환상의 약초라고 하며 옛날 두중이라는 사람이 먹고 득도하였다는 신비의 약초 두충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두충나무는 뼈 건강에 좋습니다. 동의보감이나 한방의 여러 의서에 보면 두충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충나무는 뼈마디 마디의 관절과 근육의 재생을 돕고 골절 시 뼈가 붙는 것을 도와줍니다. 두충나무에는 각종 비타민과 칼륨, 칼슘, 인, 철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염증을 없애는 소염작용과 통증을 줄여주는 진통작용이 뛰어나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효소의 활성화를 억제시켜 연골세포를 보호하며 연골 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것을 도와주어 관절의 연골을 보호하고 골밀도를 향상시키며 뼈의 결합 조직을 튼튼하게 하여 요통이나 무릎의 통증, 허리의 통증 등 각종 통증을 완화해주고 중장년층 및 노인분들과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골다공증 및 관절염을 예방하고 치료해줍니다.
저는 그 두충나무도 알지만 접골목이라고 아시죠? 예, 그것도 뼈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접골목하고 두충나무가 뼈 좋다고 알고 있었는데, 두충나무는 그 뼈를 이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관절염도 치료해주고 통증이 아주 좋네요.
이게 근육통이나 관절통 이런 거에 두충나무가 굉장히 효능이 좋답니다.
아, 그래서 유명한 나무군요.
네. 사실 두충나무는 다이어트에 좋아서 유명한데요.
아, 그랬어요.
네, 저도 먹었어요.
이따 나오니까 그때 먹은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예.
<laughs> 네. 두충나무는 심혈관 질환을 개선해 줍니다. 두충나무에는 각종 비타민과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 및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며 체내 혈관에 쌓여있는 콜레스테롤을 없애주고 몸속의 중성지방과 각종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주어 혈전을 방지하고 혈압을 낮추어 고혈압에 좋습니다.
두충나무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드시면 심근경색이나 동맥경화, 심장마비, 고지혈증, 심정지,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혈전을 방지는 피가 굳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예.
그렇죠. 두충나무는 정력 강화에 좋습니다. 두충나무는 천연 정력 강화제로 불리우며 스태미너 향상과 정액이 체외로 배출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두충나무를 음낭밑이 축축하고 가려운 증상이나 오줌이 방울방울 떨어지는 증상을 낫게 하고 정기를 돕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충나무 껍질이나 잎을 차로 만들어 드시면 노인분들의 자양강장과 양기가 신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주어 남성분들의 정력을 올려줍니다.
아, 잎이라도 몇 개 집에 갖고 가고 싶은데 너무, 너무 작아요.
예, 그 생각했죠.
아니, 너무 작아가지고.
옆에 많이 있어요.
아, 그래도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불쌍해서 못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좀 더 커서 다시 찾아와야 되겠어요, 지금.
네.
예.
네. 두충나무는 면역력 증대에 좋습니다. 두충나무에는 각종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노화, 항알레르기 작용이 뛰어나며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바이러스에 대한 체내의 저항력을 높여주며 세포의 독성을 사멸시켜 면역기능 활성화에 도움을 줍니다. 평소 면역력이 약하여 각종 질환이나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이 두충을 자주 드시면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약골들한테 딱 좋은 나무예요. 약골들 <laughs> 깐딱한 뼈가 끊어집니다.
네.
예, 끊어지고 감기에 걸리고 면역력이 약하잖아요.
네.
약골들을 위한 나무로 또 탄생했네요. 예.
네. 두충나무는 이뇨작용이 뛰어납니다. 두충나무는 각종 성인병의 원인인 염분과 나트륨을 분해하여 몸 밖으로 내보내주고 체내의 노폐물이나 독소물질, 중금속 물질을 제거하여 체외로 배출시켜줍니다. 두충나무는 간과 신장의 기능 부족이나 신장 결석으로 인해 소변을 잘 못 보는 증상, 요로 결석으로 인해 통증이 있고 피가 섞인 소변을 보는 증상을 개선해주며 몸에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독기를 없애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몸이 붓는 부종을 예방하고 치료하며 각종 비뇨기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결석을 아주 녹여가지고 소변 아주 시원하게 내보내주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린 신비의 약초죠.
아, 그렇군요. 신비 약초였군요.
네. <laughs> 네.
예.
두충나무는 병후 회복에 좋습니다. 두충나무는 각종 질환으로 인한 병후 회복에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두충나무에는 쿠타페르카, 배당체, 알카로이드, 펙틴, 수지, 유기산 등 여러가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한방과 민간에서는 강정, 강장차로 유명하며 병후 회복에 자주 이용됩니다. 두충나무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두충나무 껍질에는 아디포넥틴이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비만과 당뇨에 좋은 호르몬으로 지방을 분해하여 몸 밖으로 배출하는 효능이 있어 내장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승주엄마는 뭐 여러 가지를 먹어요. 항상 다이어트를 한다고 항상 해마다 여러 가지를 먹습니다. 이번에는 국수나물 좀 많이 먹었어요.
네,
근데 이거 먹었을 때 어땠어요? 두충나무 먹었을 때는?
이거는 한 20년 전에
네. 아, 20년 전이었어요? 예.
이게 차가 많이 나와요. 두충차로 해가지고.
네.
근데 다이어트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다른 건 모르겠고 화장실은 진짜 무지하게 많이 갔습니다.
네, 예.
그래갖고 소변도 많이 보고요.
소변이 대변이었어요.
대변도 많이 보고요.
아, 예, 예,
네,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도 하고 아무튼 화장실은 엄청 많이 갔고요.
예. 예. 네, 예.
회사 생활하다 보니까 너무 화장실 가서 눈치 보여서 못 먹었어요.
아, 그랬군요.
<laughs> 그 정도예요.
20년 전이니까.
네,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진짜.
아, 이걸 그러면 다이어트를 하지 말고 변비에 좋습니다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laughs> 변비.
근데 실제로 두충차라고 해가지고 다이어트에 좋다고 시중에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예.
녹차같이 티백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우리 그 종이컵에다 우려 먹듯이 그래 우려 먹었어요.
그래요. 아무래도 물을 많이 마시면은 또 이게 이뇨작용이 있잖아요.
네.
소변도 많이, 많이 나오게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 변비에도 다이어트에도 좋아서 그 굉장히 한때 굉장히 붐이 많이 있었어요, 그때.
예. 아, 그럼, 맞아요. 예. 그리고 잘 먹고, 많이 먹고, 많이 먹더라도 적게 먹더라도 이게 변을 많이 보고 싸야지 몸이 가벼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이어트 효과 있겠죠, 물론.
네. 자, 이런 두충 사용 방법입니다.
네.
두충의 잎과 줄기, 나무 껍질은 주로 차로 만들어 먹습니다.
두충의 잎이나 껍질을 차로 만들어 드실 때는 채취한 잎과 껍질을 잘 손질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살짝 볶아서 10에서 15g을 500cc의 물에 넣고 끓여 하루 3번으로 나누어 드시면 되고, 기호에 따라 꿀이나 설탕을 넣고 드셔도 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넣지 마세요. 네.
그러죠. 예.
그리고 잎만 차로 만들어 드실 때는 초봄부터 가을철 낙엽이 지기 전까지 채취해서 잘 손질한 후 찜통에 쪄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하루 정도 말려 녹차 우리듯 드시면 됩니다.
입이 자꾸 보이는데 좀 <clears throat> 탐이 나는데요, 자꾸. 예, 눈에 어설, 아, 그러니까요.
저도 후회했어요. 사실 좀 뜯어올 것인데. 네.
예.
그리고 노인분들의 자양강장과 정력에 좋은 두충술은 두충나무 껍질이나 줄기, 잎 150g과 각설탕 200g을 용기에 넣고 소주 1리터를 붓고 시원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2, 3개월 숙성시킨 후 건더기는 걸러내고 하루 3번, 한 번에 20ml 정도 드시면 됩니다.
네.
자, 이런 두충나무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네.
두충나무는 약간 매운맛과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에 열이 많은 분들과 땀을 많이 흘리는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으며 자궁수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임산부 또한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젊었을 때는 몸에 열이 많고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근데 나이가 먹으면서 몸이 추워요. 차요, 차. 예, 차.
사실 제가 몸에 열이 많고 땀을 많이 흘려서 나는 몸이 체질이 뜨거운 체질인 줄 알았거든요.
예. 저도 그랬어요.
근데 전혀 아니에요.
예, 저는 제가 태양인 줄 알았어요.
예.
알고 봤더니 소음이었어요. <laughs> 예, 예. 아,
예, 그렇게 착각을 하시는데 사실 저는 제가 몸이 열이 많은 줄 알았는데 제 몸이 열이 많은 몸이 아니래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제가 약골이었습니다.
네.
제가 강골인 줄 알았더니, 아, 시간이 지나면서 약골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네. 예, 네.
예. 아, 두충나무 참 좋네요, 효능이. 예.
그렇죠. 사실 다이어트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정력에도 좋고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 사실 아까 잠깐 나왔는데 당뇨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많죠. 예. 아, 그래요. 여러 번데 쓸모가 있는 나무예요.
아, 네네. 그렇죠.
예, 뭐, 가까운 곳에서도 쉽게 뭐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한번 쓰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그거 사실 저거 봤을 때 15년 이상 된 나무 껍질이라 갖고 굉장히 한탄을 했는데 잎을 사용할 줄 알았으면 그것도 그렇죠.
예. 아, 그러죠. 예. 잎도 이렇게 찐닥찐닥이 있어요. 일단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이 두충나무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